3월 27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해병대 6여단 장병들이 24일 마을 인근의 비닐하우스에서 발생한 화재를 진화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송믿음 소령과 김현진 중사, 남현빈 상병으로 순찰 차량의 소화기로 신속히 진화하고 잔불까지 제거한 뒤 소방대원에게 현장을 인계하고 복귀했습니다. 국군 3707부대 작전대장인 김태양 육군소령이 24일 한미장병이 근무하는 작전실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진 미 군무원을 구해 화제입니다. 김 소령은 미 군무원이 호흡과 맥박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심폐소생술을 실시했고 미 응급구조대에 인계해 생명을 살렸습니다. 군인공제회가 올해 4월부터 출산축하금을 2배로 증액합니다. 이에 따라 첫째는 20만 원, 둘째는 40만 원, 셋째는 60만 원으로 높아졌으며 넷째 자녀부터는 100만 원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부부가 모두 회원이면 각각 신청해 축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